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정, 장, 정치 변수가 계속해서 부담을 주면서 장중에 한때 이천사백 포인트 이탈하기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또 환율은 천사백팔십오 원도 넘어갔다가 이제 후반부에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외국인들은 이제 코스피, 코스닥을 매도하고 선물은 매수하고 좀 엇갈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그나마 이제 일부 반도체주들이 올라가면서 이천사백 방어하고 지수 낙폭도 좀 줄이는 그런 역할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피 오전에는 흐름이 나쁘지 않았는데 그 열 시 이후에 이제 시장이 확 밀렸고, 그 이후에 이제 좀 고전하다가 이제 막판에 이천사백 대까지는 일단 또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그때 나왔던 뉴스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거고, 코스피는 어쨌든 이천사백은 일곱 번 이탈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팔월 이후에 일곱 번 장중에 이탈했었는데 종가로는 여섯 번은 이천사백 위에서 이제 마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올해, 어, 이천사백 장중에 깼던 시기를 쭉 나열을 해보면 종가도 이천사백 밑으로 끝난 건 십이월 구일이었고, 나머지는 종가로는 다 이천사백 위에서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근데 특이한 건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천사백을 보여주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매도가 좀 주춤하는, 오히려 매수라거나 이런 모습을 보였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올해 하반기 이후에 이제 매도했던 걸 감안을 해보면 뭐 천억대 매도라든가 순매수는 굉장히 이례적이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 자체가 이천사백, 이천사백 밑은 좀 너무 싼데 뭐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오늘 같은 경우도 순매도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죠. 그래서 어쨌든 이천사백에 대한 어떤 지지력은 한번 확보했다라는 거, 또 한번 확보했다라는 거는 그나마 좀 다행스러운 대목이고, 근데 환율이 너무 출렁거려요. 그러니까 초반에 천삼백, 천사백팔십육 원까지 갔다가 어, 이건 당국 개입한 거예요. 사실 당국 개입한 거는 뭐 환율이 고점 쳤다라고 보긴 어렵기 때문에 이후에 이제 변동성은 계속 이어질 텐데, 어쨌든 환율이 치고 올라갔다가 개입으로 추정된 어떤 하락이 나오면서 이제 후반부에는 좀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환율이 갑자기 확 올라갔을 때는 이제 저 열 시경에 나왔던 저 뉴스, 예, 경제부총리가, 어, 담화를 이제 발표를 했죠. 예, 뭐 국무총리 탄핵을 이제 재고해야 된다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저렇게 나오면서 저게 왜 시장에서는 이제 어, 주식시장 빠지고 환율이 왜 올라가냐, 올라가냐면 이 탄핵 국면이 종료가 되는 게 아니구나. 이게 지금 국무총리 탄핵되고 나면 이제 부총리로 넘어가게 될 텐데 이 사람도 같은 입장이구나. 그러면 여러 가지 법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또 지연되고 또 탄핵되고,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반복되기 때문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확실성이 커지는 걸로 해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담화가 내용이 나오면서 보시면 이제 열 시 구간에 갑자기 뚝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저 시간대였거든요. 그래서 좀 불확실성으로 인식을 하는 투자자들이 주식을 매도를 했고, 그래서 빠졌다가 아, 일단은 이제 이천사백 아래, 코스피 기준으로 이천사백 아래에서 이제 저점 매수가 가동이 되면서 이제 낙폭을 좀 줄이는 이제 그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또 시장에 영향을 준 몇몇 뉴스를 살펴보면 오늘 그나마 이제 뭐 삼성전자가 버텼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플러스 나고 코스닥의 반도체 일부, 특히 에이치비엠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잖아요. 뭐 테슬라가 이제 에이아이하고 이제 슈퍼컴퓨터용 에이치비엠포를 확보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제 뭐 엔비디아와, 엔비디아와, 아이고 제가 에이엠디인데 저거를 저, 저, 저 테슬라라고 했네요. 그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의 라이벌로 이제 부각되려고 하는 것 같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새로운 어떤 큰 손으로 되는 게 아니냐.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 샘플을 요청했다더라. 그래서 이제 어, 저쪽에서도 구매를 하면 또 되게 많이 할 거다라고 기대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반도체주를 좀 지지해주는, 뭐 그 외 뉴스들, 브로드컴이 올라간 것도 또 중요한 뉴스였고, 지지해주는 그런 이제 소식이 되면서 이제 올라갔고, 그 외에는 뭐 사실 이렇게 뉴스가 그렇게 큰 건 없었습니다. 그냥 뭐 공매도 관련해서 뭔가 조치가 나왔다. 근데 이제 저거 자체가 뭐 시장을 올릴 만한 재료는 아니었고, 또 하나는 제가 이제 뭐 이미지 받은 건 있지만 저게 사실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미지를 여기다 올리지는 않았는데, 그러니까 장중에 이제 어떤 찌라시가 돌았냐면 공무원 월급 지급이 안 되고 있다, 뭐 하여튼 그런 식의 찌라시가 이미지와 함께 동기에 있었어요. 막 그래서 막 이제 환율도 불안하고 그런데 막 그런 찌라시까지 돌면서 시장을 좀 흔드는, 예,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좀 논리적으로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식의 어떤 루머까지 돌면서 장중에 시장이 흔들렸다. 자, 그나마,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종목군들 이 버티면서, 어, 지수는 좀 낙폭을 덜 하게 되고 이천사백 포인트 위에서 마감하게 되는 그런 이유로 작동을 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특징적으로는 어, 뭐 오늘 에이치비엠 관련된 종목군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피에스케이홀딩스 같은 종목들, 뭐 한미반도체, 뭐 하여튼 등등의 종목군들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올라간 폭을 보면 제법 컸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종목들이 제가 뭐 최근에 텔레그램에서 뭐 그 기관 수급이 바뀐 종목군들을 많이 봐야 된다고. 근데 이 종목군들이 공통적으로 기관 수급이 바뀐 종목들이 많이 포진해 있거든요. 이게 좀 강하게 올라갔고, 그다음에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이 또 큰 폭으로 올라가는, 뭐 미증시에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강했는데 우리 시장에서도 그대로 반응을 했고요. 그다음에 고려아연이 오늘 빠졌는데 고려아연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으로 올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고려아연이 뺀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한 오 포인트 가까이 됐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린 지수보다 고려아연이 떨어뜨린 지수가 더 컸어요. 예, 그래서 이게 시가총액이 비중이 워낙 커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됐죠. 근데 오늘 시총 비중이 또 낮아졌기 때문에 이후에 영향력은 계속 축소가 될 텐데, 어쨌든 대형주 중에서 안 그래도 어려운데 이런 종목군들이 영향을 주면서 또 이제 밀리는 이제 그런 상황도 만들어졌습니다. 자, 수급은 오늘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는데, 제가 이제 오늘부터는 금융투자가 매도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금융투자가 연초까지 당분간은 매도를 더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전보다는 매도 규모가 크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금융투자가 매도하는 상황에서 외국인들의 매도가 나오게 되면 시장이 어려워진다. 그래서 외국인들의 움직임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조합이 그게 안 좋은 조합이 됐죠. 외국인들 매도가 그렇게 크게 나온 날은 아닌데 시장도 안 좋고 이제 또 불안정한 상태에서 두 주체의 매도가 되면서 개인들만 매수하는, 예, 그런 구조가 됐죠. 이게 좀 어려워지는 그런 요인이 됐고, 다행인 건 그래도 이제 화-, 원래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면 외국인들이 선물을 되게 많이 파는데 오늘 환율이 플러스 나는 상황에서도 선물은 안 팔았거든요. 그래서 이천사백에 대한 어떤 방어 의지는 좀 있는 것 같기도 하다. 뭐 이 점은 좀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종목은 뭐 네이버, 그다음에 이차전지, 하이닉스 이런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이 매수에 어떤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차전지로 분류가 되어 있는 종목들, 그다음에 자동차, 하이닉스, 그러니까 반도체주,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매수에 좀 들어가 있는, 물론 이제 삼성전자를 팔긴 했지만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가 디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반도체, 이차전지 이렇게 이제 매수를 했고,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들은 이제 제약바이오 쪽 일부 이제 매도하고 이차전지 사고, 다음에 이제 반도체는 종목별로 좀 엇갈리는, 예, 그런 형태를 좀 보인 게 특징이었고요. 기관 투자자들은 오늘 반도체 열심히 샀어요. 뭐 피에스케이홀딩스, 테크윙, 아이에스씨 등등의 어떤 종목들은 대부분 다 또 에스티아이도 요 밑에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반도체 쪽에 오늘은 또 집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그리고 반면에 이제 이차전지나 대형 이-, 제약바이오 종목군들은 또 매도하고, 그래서 요게 이제 오늘부터가 사실상 일월 포트라서 기관 투자자들이 단타로 보는 건지 순환매하는 건지 추세를 이쪽으로 잡은 건지는 이제 뭐 좀 보면은 이제 가늠이 되겠죠. 주목을 해봐야 되는 변수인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요약을 해보면 일단 미증시는 거래가 줄어드는 상태라서 뭐 엄청나게 급등하고 급락하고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니긴 한데, 어쨌든 우리 증시 입장에서는 미국에 빠지는 것보다 올라가는 게 나으니까 그러니까 그 흐름이 나오는지, 그 다음에 이제 브로드컴이 올라가 주면서 그 엔비디아가 올라갈 때는 예를 들어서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엇갈린다면 브로드컴이 올라갈 때는 상대적으로 좀 차별화가 덜 되는 편이거든요. 그 삼성전자가 공급할 수 있는 업체다 보니까, 그래서 브로드컴의 어떤 움직임, 우리 시황적으로는 좀 중요한 변수고요. 근데 또 주말 사이에 또 탄핵, 뭐 이런 등등의 어떤 뉴스들이 계속 나오겠죠. 이게 이제 주식시장에 아무래도 이제 부담, 또 변동성 이런 것들이 되는 변수인데, 이게 이제 변동성이 피크를 친 걸로 볼지 또 다른 변동성으로 작용이 될지 이제 봐야 될 것 같고, 환율이 지금 되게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환율이 변동성인데 이게 이제 천오백 원 레벨을 피크로 볼 거냐. 그러니까 피크를 볼 거라면 외국인들이 여기서부터는 정말 좋은 매수 찬스가 될 거고, 반면에 더 올라간다 버리면 지금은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 되고 극에서 극으로 갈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환율이 여기서 일단 달러 강세라는 것도 있지만 원화 약세가 겹쳐 있는 상태잖아요. 우리는 이제 우리나라 정치적인 변수 때문에. 그래서 환율이 어떤 주말 사이에 어떤 변화를 보이는지 이것도 잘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블룸버그에서 그 한국 관련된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거를 좀 볼 필요가 있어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면, 그 하여튼 블룸버그 딱 보면 요즘 한국 관련된 뉴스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어, 우리 증시에 대한 어떤 리스크 부분, 그러니까 내년도에 트럼프, 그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붐 이런 것들이 엇갈리는데 중요한 변수 한국 증시에. 근데 트럼프 등장으로 인해서 아이티 수출과 전기차 수요 전망이 흐려졌다. 예, 그리고 이제 정치 불확실성도 있고, 근데 중국은 경기 부양을 하기 때문에 한국에 투자하던 투자자들이 중국으로 자금을 빼갈 수 있다. 이게 리스크라는 거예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이제 반면에 긍정적인 건 에이아이 모멘텀 한국 기업들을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거버넌스 개선 노력 이런 것들은 이제 지배구조라든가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긍정적인 요인인데, 특히 무엇보다 저평가다 한국 주식이. 그래서 이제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경우는 과도하게 비관론이 많이 반영이 되는 상태라서 경제와 실적 전망이 어둡긴 하지만 value 매력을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부분들은 이후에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된다. 이런 주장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우리 증시의 어떤 특징으로는 전력설비주, 다음에 이제 은행주들이 강세를 보였고, 그 스타주라고 하면서 그 누들 뭐 관련된 종목 어쩌고 하는데 이렇게 삼양식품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특징이었고, 전기차는 부진했는데 중국 외 지역에서의 어떤 전기차 수요가 약했고 트럼프 정책 때문에 약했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일단 이제 긍부정적인 요인을 좀 주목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정치 불확실성이 좀 극복이 되면 저평가다라는 거는 이제 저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니까 이런 것들이 좀 제거가 돼서 이제 우리나라 증시가 좀 매력적으로 보이는 그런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또 뭐 자세하고 또 추가적인 내용은 또 주말에 올려지는 방송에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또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